오늘 창세기 41장의 시작은 그 잊혀짐의 시간을 만 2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라는 의미심장한 구절로 고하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를 기다렸지만 그렇게 속절없이 흘러간 2년이란 시간, 성경은 그 2년의 시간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는 것일까요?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속절없는 시간의 의미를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갑자기 카메라 렌즈를요, 바로의 꿈으로 돌리게 되죠. 어느 날 바로는 꿈을 꾸게 됩니다. 너무나 꿈자리가 뒤숭숭했던지요, 각종 술사들을 불러서 그 꿈을 해석하고자 했지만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오직 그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이었죠. 그렇게 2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다시 일하시기 시작하시죠. 신학자들의 해석에 의하면 성경에서 2년의 시간은 때로 기다림과 준비의 기간으로 상징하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말합니다. 요셉은 그 2년의 시간을 통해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을 빼내주기를 기다렸지만 하나님은 요셉의 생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요셉을 감옥에서 이끌어내시게 되죠. 만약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만 2년의 시간이 아니라 요셉이 원하는 시간에 그가 감옥에서 풀려났다면 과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을까요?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다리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. 분명한 것은요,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한 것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.